프로농구 정규리그 일 위 트로피가 마지막 날 극적으로 KCC의 품에 안겼습니다. KCC는 창단 후 첫 정규리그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. 프로농구 소식 김도환 기자입니다.
마지막 날까지 주인공을 찾지 못한 정규리그 일 위 트로피 두 개가 포장됩니다. 한 개는 KCC의 경기가 열리는 안양으로, 나머지 한 개는 모비스의 경기 장소인 인천으로 출발했습니다.
마지막 날 결정되는 상황이 발생하여 우승 트로피 두 개를 제작하게 되었습니다.
나란히 홈팀의 강한 저항으로 아무도 몰랐던 일 위의 향방. 그러나 삼 쿼터 초반 하승진을 앞세운 KCC 쪽으로 기울었습니다. 챔피언전을 방불케 하는 힘겨루기 속에 안양까지 원정온 팬들 앞에서 KCC의 꿈이 이뤄지는 순간입니다. 팀 최다 십이 연승을 달성한 KCC는 창단 후 첫 정규리그 일 위에 올랐습니다. 삼십육 승 십팔 패로 모비스와 동률을 이뤘지만 상대 전적에서 사 승 이 패로 앞서 짜릿한 감격을 맛봤습니다. 정식 사령탑 부임 일 년 만에 금자탑을 쌓은 추승균 감독은 초등학교 육 학년 때 돌아가신 아버지께 트로피를 바쳤습니다.
아버지한테 기도를 합니다. 죄송합니다. 하늘에서 항상 지켜보시고 하시기 때문에.
모비스도 전자랜드를 이겼지만 상대 전적에 밀려 이 위를 기록했고 결국 삼산체육관의 트로피는 쓸쓸히 철수했습니다. 물고 물리는 혈전 끝에 마지막 날 모든 순위가 결정된 프로농구는 오는 이십오 일 인삼공사와 삼성전을 시작으로 육 강 플레이오프에 돌입합니다. KBS 뉴스 김도환입니다.